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 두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유대인의 3대 명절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명절이 초막절입니다. 우리가 앞서 봤지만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하셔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자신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말씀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공개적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말할 수가 없었던 거죠. 요한복음 7장 32절 말씀에 보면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이후에도 자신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표적을 봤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않으면 너희가 결국은 죄 가운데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24절 말씀에 보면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영접하지 않으면 너희가 결국은 죄 가운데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지만 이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을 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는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너희가 지금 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맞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얘기했던 것은 자신들이 얘기하는 장로의 유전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의 발목을 붙잡고 자유를 오히려 차단했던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그 틀에 사람들을 가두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너희가 참 자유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다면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된다는 말일까요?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으로 이끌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먹고 너희가 자유를 누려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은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사탄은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죠. 모든 것을 허용해 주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죠. 사람들이 자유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아니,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신다면 그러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도 먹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그거는 못 먹게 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건 꼭 사탄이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자유를 막으셨습니까? 모든 것을 허용해 주셨죠. 자유롭게 하셨죠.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참 자유를 누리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정말 자유를 누리기 위한다면 책임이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책임이 없는 자유, 그것은 교만하게 되고 방종하게 되고 결국 자신이 누리는 그 자유까지 파괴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상대방의 자유를 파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그래왔고 지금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러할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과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도 관계없다고 말해왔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과 권력을 사용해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여왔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이 부분은 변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탐욕을 쫓아서 자신의 이익을 쫓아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내가 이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고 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 인간 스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말로는 자기의 자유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다고 말하지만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 자연을 파괴하는 것 아닙니까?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 상대방의 목숨도 빼앗는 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아담과 하와가 더 큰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난 결과는 어땠습니까? 자유가 아니라 속박을 받게 됐죠. 죄의 종이 되었고 사망이 왕노릇하는 그 밑에 들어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참된 자유를 주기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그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유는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그런 공동체를 이룰 때에 참된 자유를 우리가 누리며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 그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 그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 가운데 부활을 약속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 죽음 앞에 섰을 때 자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죽음도 우리의 자유를 억누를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의 권력, 세상의 기득권을 쫓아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주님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제자가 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참된 자유로 인도한다고 말씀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이 땅에서부터 참된 자유를 누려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 권력과 기득권에 눈이 멀어서 그 탐욕을 쫓아가다가 자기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생명까지 앗아가는 어리석은 가운데 빠져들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생명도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의 생명도 살리며 참된 자유를 함께 누리는 공동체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으니 우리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참된 자유가 무엇인지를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몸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지켜주시고 강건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참 평안과 자유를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